안녕하세요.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 갑부되는 주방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 갑부주방 아울렛, 저는 지금 어, 직화구이기를 소개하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직화구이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직화구이기가 필요하신 분들, 쭈꾸미라든지 어, 우리 갑자기 불로 이렇게 하는 요리들 하는 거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집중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이 직화구이를 쭉 한 곳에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저희가 지금 어, 너무 여기 꽉 차버려 가지고 <laughs> 예, 한 곳에 못 보여드리는 걸, 어, 양해 부탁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어, 보여드릴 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신용산업에서 나온 직화구이기입니다. 신용산업에서 나온 천이백 직화구이기고요. 이거 보시면, 어, 레버, 레버라든지 이렇게 돌리는 이런 게 말끔하게 있는 걸 볼 수 있고, 예, 이천이십일 년에 제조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얼마 사용하지 않고 나온 제품답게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게 한 대, 두 대가 있습니다. 두 대 똑같은 게. 그리고 그로 바로 옆으로는, 어, 일구로, 이거 다 유명하시죠? 유명한데 아시죠? 거화, 거화에서 나온 직화구이기입니다. 거화 직화구이기 여기 보시면, 음, 모델 번호라든가 이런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어, 그래서 거화에서 나온 직화구이기 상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걸, 예, 볼 수 있습니다. 거화 직화구이기. 그리고 이쪽으로 한 대 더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쪽에는 시그마에서 나온 시그마 직화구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위에 그 볼이라든지 그런 거 더 따로 게 있겠지만 이쪽으로 되어 있는 거를, 예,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뭔가 이렇게 각이 져가지고 되어 있고 옆벽이 세워진 게 또 특징이기도 하네요. 이걸 아마 새로, 새로 세우신 것 같아요. 그때 만드실 때, 예, 중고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시그마 직화구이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옆으로 좀만 더 가볼게요. 보면 여기 보면 아까 신용산업에서는 천이백짜리 직화구이기가 있었다 그러면 지금은 이걸 절반인, 어, 일구짜리 직화구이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보시면 모델 번호라든지 그런 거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상태 보시면 진짜 깨끗한 걸 보실 수 있고, 이건 이천이십 년에 나온 제품인데도 거의, 어, 새 거라고 생각할 만큼 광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시그마 직화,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신용산업 직화구이기입니다. 자, 구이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또 있어요. 예. 자, 그 다음 쫑쫑쫑쫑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또 있는데, 자, 에너텍에서 나온 직화구이기입니다. 에너텍 직화구이기. 예, 보이시죠? 에, 레버, 레버가 있고, 레버가 이렇게 툭툭툭 있고, 여기에 올라가는, 어, 직화구이기 그런 부분에서 볼 수 있고, 위에 판때기는 이렇게 내, 내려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내려져 있는 걸 볼 수 있고, 어, 에너텍 직화구이기도 어, 확인해 보시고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이건 직화구이기는 아닌데 어, 중화렌지라고 해야 되는데 쿡메이트에서 나온 쿡메이트 나온 중화렌지도 이렇게 있습니다. 쿡메이트 어, 이 구로 되어 있는 렌즈고, 어, 저희가 지금 적어놓은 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예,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쿡메이트 제품이고요. <laughs> 이 정도 있고, 직화구이는 수시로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데 자주 들어오고 나, 나가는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직화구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필요하신 그 층이 워낙 확고하기 때문에, 어, 여기, 여기 중화렌지가 또 있네. 어, 확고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직화구이기 한번 구경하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중화렌지라든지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오셔서 미리 전화 주시고 오시면 다양한 물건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직화구이기 보러 갑부주방에 오세요. 아주 그냥 활활 타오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